바나바 할아버지의 이야기 성경.
솔로몬이 죽자 나라는 둘로 갈라졌어. 남쪽 왕국은 유다, 북쪽 왕국은 이스라엘이라고 불리게 되었어. 북쪽 왕국에서는 처음 왕부터 마지막 왕까지 백성을 우상숭배로 끌어들여 하나님을 모욕하는 데 앞장섰지. 선지자들이 무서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했는데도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서지 않았어. 북쪽 왕국은 BC 722년 앗수르의 손에 완전히 멸망했단다. 남쪽 왕국 유다의 왕과 백성도 끊임없이 우상을 숭배했어. 결국 남쪽 왕국 유다는 BC 586년 바벨론에 망하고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어. 분열 왕국 시기에 일했던 중요한 사람들은 왕과 선지자였어. 여기서 그 모든 왕과 선지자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겠지. 그래서 선한 왕 3명과 악한 왕 3명, 선지자 4명의 이야기만 하려고 해. 그렇게만 해도 당시 하나님 백성의 믿음의 모습이 어땠는지를 충분히 알 수 있으니까 말이야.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갈라졌어요.
이거 내려줘.
북쪽 열, 응?
이거 내려줘. 언니 안 보여.
이솔아, 야옹이 때문에 언니 안 보인대. 이렇게 해줄까? 어때?
그거 안 보여.
이렇게.
아니, 어서 뒤로 가.
아, 고마워. 북쪽 열 지파의 지도자들이 왕이 된 르호보암을 찾아왔어. <laughs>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세금과 노동을 줄여주십시오. 새 왕은 험한 말로 대답했어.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는 것을 잊지 마시오. 나는 내 아버지보다 더 엄하게 당신들을 다스릴 것이오. 지도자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어. 북쪽의 열 지파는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었어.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된 거야. 여로보암은 자기 백성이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남쪽 왕국 예루살렘으로 제사를 드리러 가지 못하게 해야 했지. 그래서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 남쪽과 북쪽에 하나씩 두었어. 그리고 직접 그 우상 제단을 찾아가 제사를 드리는 나쁜 본을 보였지.
왕들의 이야기. 선한 왕 여호사밧. 주변 나라들이 군사들을 모아 남왕국 유다에 쳐들어왔단다. 여호사밧 왕은 백성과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했어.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싸워주겠다고 약속하셨어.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찬양단을 세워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어. 그러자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일하셨어. 적군들 사이에 오해와 다툼이 생겨 서로 죽고 죽이게 되었거든. 선한 왕 히스기야. 북왕국 이스라엘을 이미 멸망시킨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남왕국 유다에 쳐들어왔어. 산헤립이 말과 편지로 하나님을 비방하며 모욕했지. 히스기야 왕은 옷을 찢고,
이거, 아니, 그래서 한번 들어본 것 같아.
그래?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그치?
이거 맞아, 이거 들어봤어.
들어봤어? 히스기야 왕은 옷을 찢고 성전에 나아가 산헤립의 하나님을 모욕하는 편지를 펴놓고 기도했어. 그 밤에 여호와의 천사가 적군 18만 5천 명을 쳐서 모두 시체로 만들어 놓았단다. 선한 왕 요시야. 요시야는 8살에 왕이 되었어. 청년이 되었을 때 그는 백성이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도록 버려졌던 성전을 고치고 청소하게 했어. 그런데 성전을 고치다가 하나님의 율법 두루마리를 발견했어. 이 율법을 읽은 요시야는 옷을 찢으며 나라의 죄를 회개했단다. 요시야는 온 나라에 쌓여있던 우상들을 다 찾아 쓸어버리고 백성이 유월절을 지키게 했어. 악한 왕 아합. 악한 왕 아합은 왕궁 가까이에 있는 포도원을 몹시 갖고 싶었어. 그러나 땅 주인 나봇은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땅을 팔지 않겠다고 했어. 아합은 삐져서 밥도 먹지 않고 짜증을 부렸어. 그의 아내 이세벨은 엉뚱한 죄를 씌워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아 아합에게 주었어. 결국 아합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 죽고 말았지. 악한 왕 아달랴. 악한 왕 아달랴는 스스로 여왕이 되어 온 나라를 우상의 왕국으로 만들어버렸어. 이 일에 방해가 되는 사람은 어린 손자라도 다 죽여버렸지. 대제사장의 부인 여호세바는 갓 태어난 왕자 요아스를 몰래 빼내 성전에 숨겨 키웠어. 6년 뒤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남왕국 유다의 왕으로 세웠단다.
악한 왕 므낫세. 므낫세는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우상의 신전과 제단을 다시 세우고 우상 숭배를 했어. 심지어 자기 아들을 제물로 태워 제사할 정도였지. 하나님은 므낫세에게 큰 벌을 주셨어. 바벨론이 쳐들어와 그의 코를 갈고리로 깨고 몸은 쇠사슬로 묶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가둔 거야. 그제야 그는 하나님께 용서를 빌었어. 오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 또 나머지 책 읽을까?
아니, 저때.
응.
저 빨간색이나 보라색 해줘.
그래, 그래. 오케이.
갖고 와줘.
응. 아니야, 갖고 와야지. 이소라 갖고.
소리가 그래. 아, 그건 말고! 그건 너무 길어. 아, 그거 말고!
이솔아, 우리 안녕 하고 우리 책 읽을까?
너무 재미없어. 알록스는데. 그래도 재미없어.
좋아.
근데 너무.
똥꼬야. <laughs>
안녕.